안녕하세요. 한자천재 윤쌤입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사극이나 역사책 또는 역사소설을 보다가 보면은 왕, 상왕, 태상왕이라는 단어들이 나옵니다. 이런 단어들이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 한자는 임금 왕자입니다. 이 한자는 임금 왕자입니다. 왕은 고대부터 현재까지 한 나라의 군주, 임금을 뜻하는 가장 대표적인 한자입니다. 이 한자는 임금 왕자입니다. 그런데 이 왕은 현왕을 뜻합니다. 현왕, 현재의 왕이다, 그런 뜻입니다. 이 임금 왕자는 갑골문에서 도끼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고대 중국에서는 도끼가 권력을 상징했기 때문에 도끼를 최고의 권력을 가진 왕의 상징으로 썼습니다. 그래서 권력을 가진 높은 분이라는 뜻으로 이 임금왕을 사용했죠. 임금왕자를 썼습니다. 또 이런 설명도 있습니다. 이 위에 있는 한일자는 하늘을 뜻합니다. 아래에 있는 한일자는 사람, 가운데에 있는 이 한일자는 중간을 뜻합니다. 또 이 세로획은 뚫을 곤이라고 하는데 여기에서는 연결해 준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늘과 사람의 중간에서 하늘과 사람을 연결해주는 존재가 임금이다, 임금왕이다, 이런 뜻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하늘과 사람 사이의 중간에 위치해서 하늘과 백성을 연결하는 것을 뜻하는 한자가 이 임금 왕자입니다. 그래서 하늘의 명령을 받아서 만 백성을 통치하는 존재라고 풀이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왕국의 군주를 보통 국왕이라고 칭합니다. 그런데 유럽에서는 훌륭한 업적을 세운 성군의 경우는 특별히 대왕이라고 불렀습니다. 고려시대나 조선시대에는 대왕을 자국 군주의 정식 칭호로 사용했고, 신라와 백제 역시 자국의 임금의 정식 칭호를 대왕이라고 했습니다. 상왕을 보시겠습니다. 상왕, 윗상 임금왕.
왕보다 위에 있는 왕이다 이 말이죠. 왕보다 위에 있는 왕. 그래서 전왕이다 그런 뜻입니다. 왕보다 위에 있는 왕, 전왕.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왕조 시대에 현왕 이외에 전왕이 살아있을 경우 전왕을 부르던 왕실 호칭입니다. 현재 왕보다 위의 왕이라는 의미로 대체로 정치적인 혼란기에 그 사례가 보입니다. 왕은 즉위한 이후에 사망할 때까지 군림하는 것이 원칙이었습니다. 또한 절대 권력자인 왕은 한 명이 존재하는 것이 정상이었습니다. 같은 시대에 두 명의 왕이 존재하면 왕조의 권력과 국론이 양분되기 쉬웠습니다. 그래서 유학자들은 천무이일, 토무이왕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일은 태양의 뜻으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하늘에는 두 개의 태양이 있을 수가 없고 땅에는 두 명의 왕이 있을 수가 없다고 해서 왕이 한 명일 것을 강조했습니다. 조선시대에는 태조, 정종, 태종, 단종, 고종이 상왕으로 있었는데 이 기간은 대체로 정치적인 혼란기에 해당합니다. 태조와 정종은 태종에게 왕권을 빼앗기다시피 했고 단종도 세조에게 왕위를 찬탈당했습니다. 고종도 일제에 의해 강제로 양위되어서 상왕이 되었습니다. 태종은 후계자 세종의 정치 경험을 위해서 스스로 양위하고 사 년간 상왕으로 있으면서 세종의 후견인 역할을 충실히 잘 해냈습니다. 상왕은 정치 현실에서 일체 손을 떼고 조용히 지내는 것이 보통이었습니다. 상왕이 존재할 경우 신하들은 두 명의 왕 사이에서 처신하기가 매우 힘들었고 상왕도 목숨을 보존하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태상왕을 보시겠습니다. 태상왕, 태상왕이죠. 여기 이 태자에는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 크다, 심하다, 통하다, 존칭, 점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런데 크다는 뜻에는 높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높다. 그래서 태상왕 그러면은 상왕보다도 더 높은 왕, 그러니까 상왕이 전왕이죠. 그러니까 전왕보다도 더 높은 왕, 그러면은 전왕보다도 더 전의 왕, 전전왕이다 이런 뜻이 되겠죠.
왕조시대의 현왕 이외에 전전왕이 살아있을 경우 전전왕을 부르던 왕실 호칭이 태상왕입니다. 혹은 나라를 세운 왕이 상왕으로 물러날 때에 창업의 공덕을 존경하고 높여주기 위해서 태상왕이라고 하기도 하고, 또 상왕을 높여서 태상왕이라고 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조선시대의 태상왕으로는 태조 이성계가 정종이 상왕으로 물러나 있었던 경우와 세종 때 정종과 태종이 각각 태상왕과 상왕으로 있었던 경우뿐입니다. 태상왕은 왕위의 왕인 상왕보다 더 위의 왕이라는 뜻입니다. 태상왕이 존재한다는 것은 세 명의 왕이 동시에 존재하는 것을 의미하는데, 왕조 체제에서는 비상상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구독을 꾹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같은 시대에 상왕이 존재해서 두 명의 왕이 존재해도 권력과 국론이 양분되기가 쉬운데, 그래서 이런 경우는 왕조가 위기에 빠지기, 빠지기가 쉽습니다. 여기에 한 명의 왕이 더 존재해서 세 명의 왕이 존재한다는 것, 이는 그야말로 왕조의 비상시국을 의미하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